네, 안녕하십니까. 서울의료사협입니다. 지난번에 이어 기지개 운동에 대해서 이제 계속 진행을 할 텐데요. 사람이 나이가 들면 필연적으로 등이 굽습니다. 그래서 이 기지개 운동은 굽은 등을 피는데 가장 간단한 방법이지만 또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틈나신 대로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. 자, 지난번처럼 해보십시오. 기지개. 네, 쭉 올리세요. 쭉 올리세요. 최대한. 자, 요렇게 이제 일단 올렸습니다. 최대한. 그리고 여러분들 하실 때 본인이 있는 힘을 다해서 끝까지 다 올리십시오. 끝까지 다 올리신 상태에서 일 센티미터를 더 올린다는 기분으로 더 뽑으십시오. 근데 이 상태에서 요 오늘 하실 방법은 팔을 일단 떼십시오. 떼신 상태에서 겹칩니다. 요렇게 겹친 상태에서 더 올리십시오. 그래서 주의할 점은 팔꿈치를 최대한 펴야 됩니다. 팔꿈치를 최대한 펴고 손목을 정확하게 꺾으셔야 됩니다. 손목을 정확하게. 요렇게 한 다음에 다시 앞뒤를 바꿉니다. 뽑고 팔을 최대한 뽑고 팔꿈치를 구부리지 않고 손목을 꺾습니다. 자, 돌아서 보세요. 올리세요. 어깨를 최대한 뽑습니다. 네. 손목을, 손가락도 최대한 필수록 좋습니다. 손목을 최대한 꺾고 옆으로 더 보세요. 역시 이것도 앞으로 숙여도 안 되고 뒤로 넘어가도 안 되고 땅에서 구십 도가 되게 앞뒤가 똑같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최대한 올리십시오. 쭉 올리세요. 자, 다시 합니다. 요렇게 한 상태에서 자, 빼고 포개고 쭉 올리세요. 다시 앞뒤 바꾸고 쭉 올리세요. 네, 됐습니다. 내려오십시오. 방법은 간단하지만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틈 나시는 대로 꼭 해주시고 다른 운동을 하시더라도 사이사이에 꼭 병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